저는 전신을 제모크림 반, 왁싱스트립 반으로 제모해서 차이점을 알아보고 팔, 다리, 겨드랑이, 그리고 그곳까지 가능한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요거는 제모크림이고 요거는 왁싱스트립. 원래는 분홍색을 사려고 했습니다. 요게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 제가 사이트를 보니까 제모크림은 이게 유명한데 왁싱 스트립은 분홍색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그거 사려고 했는데 바로 옆에 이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버려서 없는데 여기 분홍색 막대기 같은 거 한 개하고 여기 제모크림 요거 두 개가 끝이었습니다. 됐다 심플했습니다. 스트립 같은 경우에는 16장이죠. 그리고 finishing tissue라고 두 개 있는데 이거 생각보다 양이 적습니다. 일단은 구성품은 이렇게 됩니다. 그 팔에 제모크림 하는 게 나오네. 근데 제가 팔 같은 경우에는 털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했습니다. 제가 팔에 털이 많으면은 좀 진득하게 했을 텐데 팔에 털이 거진 한 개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강 하는 시늉만 했습니다. 그리고 싹 문질러주고 분홍색 막대 쓰다가 이게 생각보다 됐다 불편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손으로 문질렀습니다. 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겨드랑이 근데 뭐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겨드랑이 솔직하게 얘기해서 좀 두려웠거든요. 근데 괜찮았습니다. 저거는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한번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치 한번 보죠. 별로 아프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신입 유튜버다 보니까 좀 과장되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스트립을 한번 문질러주고 싹 뜯어주고 손은 그냥 시늉하는 것처럼 보여주기 식으로 한번 붙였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 제가 겨털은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겨드랑이 똑 띠 붙였습니다. 근데 이때 실수, 이것도 제가 다 끝나고 알았는데 털이 자라는 방향으로 한번 단단하게 고정을 하고 털 반대편으로 잡아 당겨야 되더라고요. 다리로 치면은 위에서 밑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밑에서 위로 뜯는다. 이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남자들이 알지 않습니까? 그냥 설명서 안 보고 하는 거 <laughs> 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알게 되었어요. 쏘리 한번 지기고 그 다음 겨드랑이. 요때는 사실 별로 아프진 않았습니다. 아프진 않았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청테이프 같은 게 있죠. 이게 은근히 됐다 거슬립니다. 이게 제일 불편해요. 요거는 이제 겨드랑이 털 뜯는 거. 여기는 제모 크림을 발랐습니다. 여러분들 기준으로 왼쪽은 제모 크림을 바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은 스트립을 발랐고.
여기 뜯으니까 뽑히더라고요. 문지르니까 여기 톡톡톡 떨어지는 거 보이죠? 오, 신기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번에는 다리를 할 겁니다. 다리를 제모크림 싹 발라주고 여기 듬뿍듬뿍 발라라고 해가지고 좀 진득하게 발랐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왁싱 스트립으로 한번 실험 삼아서 해봤습니다. 또 방향을 실수했죠. 근데 방향을 실수했는데 잘 뜯겼습니다 이게. 근데 보기에는 잘 표시가 안 나네요. 여기는 됐다 시원하게 잘 뽑혔습니다. 아, 요때도 좀 아팠나 보다. 제모 크림은 아픈 게 전혀 없는데 왁싱 스트립은 그래도 진짜 약간, 진짜 약간 아프기는 합니다. 뭐 못 참을 정도는 아닌데 한두 번은 그러려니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수십 번 넘어가면은요 좀 많이 피곤해질 것 같더라고요. 다리는 잘 뜯겼습니다. 그리고 제모 크림 한번 싹 문질러주고 뽑기 잘 됐죠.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른쪽 같은 경우에 지금 스트립 몇 번만 하고 아직까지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 그곳을 하기 위해서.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제가 영상은 안 찍었는데 그 전에 했습니다. 가위 가지고 오기 한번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여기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모발이 억셉니다. 됐다 단단합니다. 다른 곳보다. 팔이나 다리, 겨드랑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게 좀 얄다리만한데 그곳은요 됐다 억셉니다. 단단하고. 그래서 이게 제모 크림 같은 경우에도 안 되고 왁싱 같은 경우에도 안 뜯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위 들고 와가지고 그래 예초라도 쳐보자. 예초를 치고 난 다음에 한번 써보자 라고 해가지고 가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됐다 더럽죠. 여기 이제 제가 하고 난 다음입니다. 이거는 뭐 하는 거는 찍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 왁싱하는 게 이만저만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예초를 하고 있는데 안 됩니다. 안 돼요. 아니, 그곳이 억세기도 하고 길이도 길지 않습니까? 다른 곳은 한 2, 3cm 정도인데 거기는 그래도 한 10cm 정도는 되니까. 그래가지고 예초 치고 했는데 안 됩니다. 이게 그냥 길이의 문제가 아니라 강직도, 억셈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바닥 개판이죠. 아, 빡셉니다. 빡세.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니까 더 지저분해지는 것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더러워지는 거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문 떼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모크림이 이게 조금씩 묻어 있습니다. 손으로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만져야 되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곳은 제모크림이 조금씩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찝찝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디로션 발랐습니다. 사실 이때는 별로 안 아팠습니다. 딱히 아프고 그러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무조건 하고 난 다음에 발라야 된다 라고 해가지고 그냥 발랐습니다. 원래라고 하면은 뭐 민감성 바디로션, 뭐 알로아 같은 거 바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발랐습니다. 평소에 바르던 거. 다른 곳은 괜찮았는데 겨드랑이 바를 때 따갑습니다. 됐다 따갑습니다. 그리고 한번 싹 청소해주고 쓴 거는 그냥 다 버렸습니다. 요렇게 3개 내비두고 한번 매끈한 다리 싹 보여주고 앞도 잘 되고 뒤도 잘 돼 있죠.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결국 마지막은 제모 크림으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스트립을 하고 왼쪽으로 제모 크림을 하려고 했는데 와, 스트립은 안 돼요. 스트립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제모 크림으로 싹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다, 집에서 제모를 할 거다 하면은 저는 제모 크림 하는 거를 강추합니다. 왁싱 스트립은 됐다 불편하기도 하고 찝찝해가지고 잘 안 흘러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다 하면은 저는 스트립 말고 제모 크림 하는 거를 강추합니다. 크림이 좋습니다. 크림으로 하세요. 왁싱 스트립으로 뜯어내고 싶다 하면은 왁싱 샵을 가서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피부과 가가지고 레이저 찢어도 되는 거고. 그리고 그곳은 하지 마세요. 이 제품으로는 못 하더라고요. 다 봤군. 그러면은 이만 저는 심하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빠잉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3일차입니다. 3일차. 왁싱하고 셋째 날. 근데 팔다리는 괜찮은데 겨드랑이가 문제였습니다. 팔다리 같은 경우에는 제모 크림을 써도 상관이 없고 왁싱 스트립을 써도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겨드랑이가 문제였습니다. 겨드랑이가. 왜 그러냐 하면은 겨드랑이 같은 경우는 붉은 반점이 올라오더라고요. 특히 요쪽 같은 경우에는 제모 크림만 썼는데 요쪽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썼습니다. 스트립을 한번 쓰고 아 망했다 해가지고 제모 크림으로 한번 더 썼습니다. 근데 이게 화근이었습니다. 이게 스트립이 생각보다 됐다 불편하더라고요. 제모 크림은 어차피 씻어서 내려가는 거다 보니까 한번 싹 바르고 그 다음에 벗겨내고 물로 싹 씻어내면은 금방 씻겨나갑니다. 근데 스트립은 달라요. 스트립은 청테이프 같이 끈적끈적한 게 있더라고요. 얘도 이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안에 물티슈 같은 게 두 개 있었죠. Finishing 티슈.
Finishing 티슈로 잔여물을 깨끗하게 닦아내세요. 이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양도 부족하고 잘 안 닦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제가 너무 따가워가지고 물티슈로도 한번 닦아봤는데 똑띠 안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왁싱 스트립을 하는 거는 솔직히 저는 비추천입니다. 팔다리도 다 사용을 할 수는 있는데 겨드랑이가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집에서 할 거라고 하면 차라리 그냥 제모크림, 무조건 제모크림 쓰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게 양도 좀 부족하고 사실 스트립이. 그래서 제모크림으로 그냥 듬뿍듬뿍 발라가지고 쓰는 걸 추천을 하고요. 스트립 같은 경우에는 굳이 쓰고 싶다, 안에는 뜯고 싶다 하면은 왁싱 샵에 가가지고 차라리 돈 조금 더 내고 뜯는 거를 추천합니다. 전신으로 해가지고. 이제 곧 있으면은 남자들도 여름이기 때문에 제모해야 되지 않습니까, 요즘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모크림 강추천합니다. 팔다리 똑띠 됐고 겨드랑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만 사실 좀 아프고 둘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괜찮았습니다. 지금은 셋째 날이어서 거진 다 사라졌는데 이튿날 저녁까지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집에서 할 거라고 하면은 제모크림, 왁싱 스트립은 차라리 그냥 왁싱 샵 가서 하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곧 있으면은 여름이니까
우우 풍문으로 들었소 그대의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우우 풍문으로 들었소.
자, 들어가자.